김용빈의 영향력, 음악을 넘어 팬들의 마음까지. 김용빈, 김용빈. 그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사람들은 단순한 한 명의 아티스트를 떠올리지 않는다. 그는 음악의 경계를 뛰어넘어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흔적을 남긴 새로운 세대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매혹적인 무대와 독보적인 음악 스타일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단순히 스타로서의 매력을 넘어 인간적인 감동과 영감을 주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를 사랑하는 이들은 그의 노래에서 위로를, 그의 행보에서 삶의 방향성을 찾는다. 그러나 김용빈의 진정한 영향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음악이라는 도구를 통해 사람들과 교감하고 세상에 울림을 전하는 데에 머무르지 않고 더욱 깊은 의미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번 기사를 통해 우리는 김용빈이 걸어온 길을 따라가 보며 그가 어떻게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는지, 그리고 그가 던진 울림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살펴보고자 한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천재적인 재능을 보이며 주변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의 데뷔 앨범 별표, Dream of the Stars, 별표는 단순한 대중음악의 틀을 넘어 예술적 독창성과 깊은 감성을 녹여낸 걸작으로 평가받았다. 이 앨범은 발매 직후 각종 음악 차트를 석권하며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고 음악 평론가들로부터도 뜨거운 찬사를 얻었다. 특히 타이틀곡 Silent Echo는 김용빈의 독특한 보컬과 철학적인 가사가 완벽히 어우러져 전 세계를 사로잡으며 그의 이름을 글로벌 무대에 각인시켰다. 그러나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의 인기에 기대지 않는다. 그는 매 앨범마다 새로운 장르와 사운드를 실험하며 음악적 한계를 끊임없이 확장하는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두 번째 앨범 별표, Beyond the Horizon, 별표에서는 전통 악기의 서정적인 멜로디를 현대적 프로덕션과 결합해 전에 없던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창조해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귀로 듣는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를 하나의 서사와 감정의 흐름 속으로 이끌어들인다. 곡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마지막 음이 끝날 때까지 그의 음악은 청중에게 단순한 듣는 즐거움을 넘어선 경험의 여정을 선사한다. 김용빈의 음악은 이처럼 매 순간 예측 불가능한 새로움을 선사하며 한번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깊이를 더해간다. 그의 창조적 열정은 오늘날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낸 소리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시대를 초월한 작품으로 기억되고 있다. 김용빈의 팬덤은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마치 한 가족처럼 깊고 진솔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을 단순히 무대 위의 아티스트로만 남겨두지 않는다. 자신의 SNS를 통해 일상적인 모습과 진솔한 생각을 공유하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그들의 메시지에 따뜻한 응답을 보내며 진정한 소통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 그의 음악과 삶을 통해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약속처럼 느껴진다. 특히 김용빈은 매년 개최하는 특별한 행사, 용빈데이를 통해 팬들과 한층 더 가까워지는 자리를 만든다. 이 행사는 단순히 공연을 즐기는 자리에서 그치지 않고 팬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함께 고민을 나누는 진정성 있는 만남의 장이다. 몇 년 전 한 팬이 이 행사에서 자신의 우울증 경험을 고백하며 눈물을 흘렸을 때 김용빈은 무대 아래로 내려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제 음악이 당신에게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 진심 어린 순간은 SNS와 각종 언론을 통해 널리 퍼졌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그의 존재가 단순히 스타 이상의 의미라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했다. 김용빈과 팬들 간의 이러한 교감은 일방적인 응원이 아닌 서로에게 힘이 되는 특별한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서 음악적 영감을 얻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팬들은 그의 음악과 진심에서 삶의 위로와 용기를 얻는다. 진정성과 따뜻함이 그의 모든 활동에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김용빈은 단순히 사랑받는 스타가 아니라 팬들의 삶 속에서 힘과 희망을 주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김용빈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회적 리더다. 그는 음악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동시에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활용해 사회적 문제 해결에 앞장서고 있다. 환경보호, 인권 존중, 교육 기회 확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그는 단순한 기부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수익 일부를 소외계층 청소년들을 위한 음악 교육 프로그램에 기부하며 그들에게 희망과 꿈을 선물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직접 학생들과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유명인의 활동이 아니라 진정한 헌신의 증거로 보인다. 그가 주도적으로 참여한 환경 캠페인 Green Earth, Clean Sound 별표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실천적 캠페인이었다. 김용빈은 이 캠페인을 통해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진정성 있게 알렸고 자신의 팬들에게도 일상 속 작은 변화를 실천할 것을 독려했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메시지에 머물지 않았다. 수많은 팬들이 그의 제안을 받아들여 일회용 플라스틱 줄이기, 재활용 확대 등 실질적인 행동으로 캠페인에 동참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실천을 넘어 그의 선한 영향력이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기억된다.
김용빈의 사회적 활동은 단순히 유명한 사람이 하는 선행으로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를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팬들과 함께 변화의 힘을 나누고 있다. 작은 행동이라도 모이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그의 메시지는 단순히 들려오는 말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삶의 방식에서 깊이 와닿는다. 그의 행보는 결국 음악과 사회적 책임의 경계를 허물며 진정한 리더로서의 모습을 대중에게 각인시키고 있다. 김용빈의 음악과 삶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남긴다. 그의 노래에는 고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힘, 그리고 삶을 다시금 바라보게 만드는 희망의 메시지가 스며들어 있다. 그는 무대에서나 인터뷰에서나 일관되게 같은 이야기를 전한다. 우리 모두가 가진 고유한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이다. 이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스스로의 이야기를 긍정하고 그것을 통해 타인과 연결될 수 있다는 진리를 노래로 전하는 것이다. 김용빈의 곡 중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은 별표, Rise Again, 별표는 바로 그 메시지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다. 이 노래는 고통과 좌절 속에서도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는 과정을 담아낸 곡으로 수많은 팬들에게 삶의 방향을 다시 정립할 용기를 불어넣었다. 특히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를 넘어 각자 처한 환경과 상황에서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는 힘을 가지고 있다. 팬들은 그의 곡을 들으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떠올리고 그의 메시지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다짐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데 최선을 다한다. 누구나 힘든 시간을 겪지만 그 시간을 이겨낸 이야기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팬들에게 깊이 각인되었고 팬들은 그 말을 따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나누고 있다. 김용빈의 음악과 메시지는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경험이다. 그의 목소리는 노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심어준다. 그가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는 음악을 넘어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진정한 영감으로 자리 잡고 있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반 판매량이나 팬덤의 크기로만 평가될 수 없다. 그는 음악을 단순한 즐거움의 영역에 머무르게 하지 않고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의 아픔을 어루만지고 삶의 무게를 덜어주며 더 나아가 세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발휘한다. 그는 자신이 걸어온 길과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 진정한 공감과 소통이 무엇인지 몸소 보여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김용빈은 단순히 스타라는 타이틀에 머물지 않는다. 그는 음악이라는 언어로 사람들의 마음에 닿아 그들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는 하나의 빛과 같은 존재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무대 위에서만 머물지 않고 그의 팬들에게 그리고 더 넓게는 사회 전반에 퍼져나가고 있다. 그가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위로에 그치지 않고 삶을 다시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시각과 희망의 씨앗을 심는다.
김용빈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이야기를 쓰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는 음악과 메시지를 만들어갈 것이다. 그의 여정을 지켜보는 우리 역시 그의 음악과 삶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꿈꾸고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된다. 김용빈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음악과 인간을 잇는 다리가 되어 우리와 함께 걸어갈 것이다.